이천 쌀밥 맛집 청목을 소개합니다. 실내는 넓은 청실과 들실이 있는데 청실에는 의자가 있고 들실에는 방석이 놓여 있었습니다. 밥상 모양이 독특하지요? 상 전체가 이 안으로 들어온답니다. 내부예요. 간식거리들도 몇 가지 놓여 있었고요. 취향대로 커피도 내려 먹을 수가 있어요. 식후에는 이렇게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어서 굳이 다른 곳으로 커피숍을 이동하지 않아도 되어서 너무 편했어요. 앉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바로 음식이 이렇게 세팅이 됐는데 너무나 많은 가짓수에 놀랐어요. 세어보니 22가지였어요. 딱 먼저 손이 간 것은 꽃게였어요. 알이 꽉 차서 입안에 꽃게살이 좌르르 흘러내렸어요. 정말 맛있더라고요. 메인 메뉴인 돼지 불고기도 보들보들하니 양념도 딱 잘 배었고 맛있었어요. 손님상에 빠질 수 없는 것이 잡채지요. 색깔 보세요. 눈으로 한번 보고 입으로 맛보고 정말 색깔 너무 먹고 싶은 색깔이지요. 기름진 음식을 먹다가 곰치를 초장에다 찍어 먹으니까 상큼해서 다음 음식을 더 잘 먹을 수 있었어요. 콩 비지찌개는 적당하게 갈려져서 입안에서 알갱이가 씹히고 너무너무 기분 좋게 먹을 수 있었어요. 부침개를 평소에 좋아하는데 굳이 혼자 먹자고 잘 부쳐 먹진 않잖아요. 이렇게 지인하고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. 보쌈도 나왔는데 특이한 점은 보쌈에 올려 먹는 무생채였어요. 일반적으로 달콤한 맛과 오독오독한 맛이 지배적이잖아요. 이곳은 고소한 무언가가 들어간 것 같아요. 다른 집보다 유독 고소한 맛이 강했어요. 된장국이 어찌나 개운한지 우리 교회에 갔을 때 솜씨 좋은 권사님들이 한 500명 정도의 음식을 할 때 정말 엄청난 양의 멸치를 넣고 오랜 시간 끓여낸 그런 맛이었어요. 정말 개운했어요. 밥에는 호박을 한 조각 넣어서 샛노란이 너무너무 맛있어 보였고요. 그리고 돌솥에 한 밥이라서 정말 맛있었어요. 두말하면 잔소리겠죠. 밥을 그릇에 푼 다음에 여기다 따뜻한 물을 부어 놓으면 누룽지가 되어서 밥도 한 그릇 먹고 또 누룽지까지 맛볼 수 있게 돼요. 조기조림은 어찌나 깔끔하고 맛있는지 지인이 아주 싹싹 비우네요. 게를 다 먹은 후에 게딱지에다 밥을 비벼 먹는 것은 맛있는 게장에 대한 예의지요. 누룽지가 다 되어서 이제 누룽지를 맛볼 차례예요. 밥을 다 먹은 후 누룽지까지 구수하게 먹고 나니까 굳이 커피를 안 먹어도 될 만큼 만족스러워요.
경기도 이천에 오실 일 있으면 청목식당에 들러서 고급 한정식을 맛보시기 바랍니다. 22가지의 정갈한 음식 앞에서 사진 찍을 때 절로 무릎이 굽혀지는 비주얼이에요. 너무 감사히 잘 먹어서 청목 간판을 보고 한복 입고 크게 절해야 될 것 같아요. 정말 최고의 한정식 맛집이었습니다.